엄마는 사랑받기 위해, 엄마는 사랑받기
음.
아, 깜짝 놀라셨어.
위해
어, 엄마 또 너무 좋아하네.
아,
엄마의
아, 근데 되게 감동적일 것 같아요.
아니, 아까는 잘 못하더니 되게 잘하네요.
아이들이 이렇게 이런 노래 불러주면은 눈물 날 것 같아요, 엄마 입장에서.
아, 약간 이렇게 어우.
사랑받기 위해, 엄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엄마의 사랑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자, 담이 탄생한 모습이에요.
어, 사진으로 이렇게 남겨놨군요.
정말 아, 사랑스러운 모습.
아우.
아, 예뻐.
약간 다스랑 비슷하네.
어머, 알겠어. 이제 얼굴 또 점점 나오네, 나오네.
이제 어머니는 이제 저기 산후조리원에 있고.
네.
음.
케이크 만들자.
아, 엄마를 위해서 아이들이 함께 만드는 거군요.
케이크 되는 거야. 향이야, 이게 이제 케이크로 변신하는 거야. 엄마가 엄청 좋아하겠지? 응. 응. 크림.
크림 여기.
그냥 출산 기념 케이크로 우리가 매번 아이 낳을 때마다 케이크 선물해줬거든.
아하. 아, 그래요?
근데 아이들이 케이크 만드는 거 엄청 좋아해요.
아, 그래요?
엄청 좋아해요.
부피가 두 배가 되게 휘핑합니다.
휘핑 만들어야 돼?
어. 휘핑크림, 백설탕, 바닐라, 향, 에센스. 이거 장난 아니네. 휘핑크림 이백오십 일 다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얼마큼이야? 이게 천이거든 지금? 그러면 네 개를 나누자.
우와.
근데 저기 있잖아요. 이렇게 글로 이제 설명되고 또 이제 실행으로 옮기는 게 쉽지 않아요.
난 봐도 모르겠던데.
이거를 용, 용량을 재려고.
아니 뭐 이렇게 이, 이 케이크 만드는 게 복잡해?
복잡한 거예요 원래.
근데 케이크를 사다 주면 정성이 아니잖아. 어?
사가지고 또 와서 저기 만들었다고 하면 되는 거지.
아니, 아니 애기 엄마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우리 가족의 정성으로, 예? 지금 사랑을 담아주는 거야, 사랑을.
하여간 정성을 담니라고 애쓴다.
야, 엄마가 얼마나 행복하겠어, 그죠?
박지헌 씨 그래도 부모님이 올라가 좀 편하겠네.
아, 그럼요.
어머니가 좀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가지고.
네,
얼마나 행복하겠어, 그죠?
우유 마셔, 우유.
백설탕 이십 그램이니까
향이랑 향이.
나 나 혼자 할래, 나
꼬맹이들. 꼬맹이.
어.
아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해, 저으면 돼, 우선. 막 저어. 어, 마음대로 시작해.
시작! 시작!
저 거의 한 시간 저었어요, 한 시간.
예? 그렇게 저어야 돼요?
한 시간이요? 와.
오.
아.
아빠!
어?
다 했다.
다 했다? 너 쉬어. 향이는 쉬어, 이쁘니까. 향이는 쉬어, 이쁘니까.
자, 저 사람.
아빠가 다 할게. 의찬이랑 향이는 줘요. 아빠가 해줄게. 자, 주세요. 향이도 아빠 주세요.
아, 저렇게 이제 섞는구나. 저 섞은 거를 이제 지헌 씨가 젓겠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아.
근데 진짜 정성으로 만든 케이크네요.
그렇죠.
엄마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저 크림을 만든다는 게 와.
나 팔 빠지겠어.
천천히 져서 천천히.
아, 나 그만할래. 팔 아파.
응, 좀 쉬어. 엄마 사랑하는 만큼 하는 거니까. 강찬이는 뭐.
저런 멘트들.
어, 갑자기 갑자기 한다. 엄마
아, 저렇게 저렇게만 하면은 이거 뭐 쉴 수가 없잖아요.
엄청 많이
엄마 사랑하는 만큼 하라, 하라는 거라고 하면은.
아, 진짜 성의 없는 표정.
못마땅하죠.
며느리 사랑을 담아주세요.
유머 감각이 있으셔. 유머 감각.
아, 좀 제대로 좀 해줘요.
내가 저기 내가, 내가, 내가 돈을 줄게.
힘들어.
그 케이크 사와. 되게 낚았어.
어, 거의 약간 어, 조금씩 되고
나왔다, 나왔어.
첫째는 좀 나오네. 첫째 나와.
어, 됐다, 됐다.
첫째 나와. 네.
야, 크림 됐네.
야.
여기 약간 좀 원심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빨리 해야 돼요.
음.
며느리 사랑 많이 넣어주고 있어요?
어, 여기 들어가 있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전달되고 있잖아. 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전달되고 있어. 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전달되고 있어.
우와.
아버님 이거 먼 산 보고 하시네.
저거는 저 한숨이 나오는 건데, 한숨.
아. 진짜, 진짜, 지, 진짜 팔이 아파.
저 팔 아플 것 같은데?
아, 엄청 아파요.
한 시간을 저렇게 하면은.
비찬이 거 됐으니까 비찬이 거 한번 발라봐.
우와.
예쁘게 발라봐.
야, 이게 케이크 커가지고 크림을 진짜 많이 쳐야 되겠네.
발라봐. 엄마, 엄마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가 잘 발라.
잘.
빵.
이거 제일 넓게 해야 되는 거야. 세워서 하면 안 돼. 망가져. 근데?
어, 아, 저거.
그 사이에다가는 아이고, 아이고, 형이야.
먹고 싶다.
그 사이에다가
아이고. 코에 좀 묻고 하면 귀엽죠.
그 위에.
어, 향이 사고 치는데.
짜면 안
어, 저 뭘 짜는 거예요, 지금?
초코, 초코?
초코를.
저건 원래 이제 이렇게 어, 데코하고 이렇게 예쁘게 해야 되는데.
안 되는데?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의찬이도 발라요, 빨리. 야, 항이야, 뭐해? 야, 항이야, 뭐해? 안 돼, 안 돼!
갑자기 다 정지됐어요 지금.
향이야.
아, 불쌍해. 이게 옆에 크림 다 묻어가지고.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요. 대신에 기다려요. 향이 발라주세요. 향이 바르세요.
아이, 또 삐졌네.
향이 뭐 할까?
아, 이제 아무것도 안 고르겠네. 그때 한복처럼. 저 기분이 안 좋네 지금.
울어 울어.
아이, 서러워 서러워. 이게 뭐가 그렇게 큰 잘못이야.
향이야. 그러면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아빠 할아버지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걷어내면 되지 뭐.
그럼 저 걷어내면 돼.
이거도 하자. 이거들 잘 봐. 하트 해줄까? 아빠 하트. 잘 봐. 하트 볼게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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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이를.
아니 근데 향이가 나름대로 모양을 만들어서 짰네요.
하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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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 향이 너무 많이 소비했어.
크림 아끼려고 되게 조금씩 짰네요. <laughs> 풀어주려고 하트는 해야겠고 크림은 아껴야 되고.
이거 위에도 올린 다음에 또 위에도 생크림 하고. 어쨌든 먹으면 맛있어 다.
아주 그냥 <clears throat> 육아 선수는 맞네. 응. 응. 딱 이렇게 한 번 한 번 하니까 그냥 금방 딱 그쳐. <laughs> 자.
아 참.
향이 누구 딸? 누구 사랑? 누구 거?
저 하루에 백 번씩 물어보게 돼요.
아빠 편하게.
향이는 누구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계속 저도 계속 물어봐요.
진짜 물어보고 싶다.
그러면 자기가 이제 나중에 나중에 와서 얘기해요. 향이는 아빠 사랑이지.
어.
향이는 아빠 딸이지.
그런 거를, 그, 어, 그런 거를 물어보지 않아도?
자기가 먼저 네, 자기가 먼저 하세요.
왜냐면 너무 많이 물어보니까.
너무 죄송한데 그 재연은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무리 친구 사이지만 예. 혀 짧은 소리가 좀 그렇네요. 예.
얘를 예쁘게 피자.
그렇지, 이렇게.
어, 저렇게 하면 되지. 어, 맛있겠는데?
어, 어차피 크림 바르는 거 뭐.
초코 맛도 나고. 아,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직접 만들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네, 크림에 대한 애, 애정이 생기잖아요. 이 크림은 내가 만든 크림이야. 그래서 먹으면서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어?
향이야, 딸기 여기다 붙여봐. 이렇게. 오! 향이 있다. 아빠, 됐다.
엄청 이쁘다, 그지?
음, 과일까지.
그리고 나한테 굽는 거지.
엄마.
이게 이제 저게 이제 로시 나이에 애가 있으면 조금 만들기 쉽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애들 저게 크니까.
계속 방해만 되죠.
어. 아우, 그러니까 뭐 이거는 뭐 모양스럽게 중요하잖아요. 예.
나 먹고 싶었어.
먹고 싶으지?
엄마랑 아빠랑.
여기다 얼굴 놓자. 우리가 보고 있는 거야, 엄마를.
아!
어, 얘 또 나왔네.
아빠 있어요. 엄마가 옆에 엄마가 있어야겠지?
어?
아, 저 뭐야, 저.
얼굴 얼굴 모양으로 된.
이건 엄마.
아, 그래. 그래, 저런 거 다 파는구나.
너가 생각할 때 예쁜 자리에 놔.
초콜릿이! 초콜릿이!
응.
그만해.
어우.
아, 가족들 얼굴 다 있네.
여기 여덟 명이잖아.
많으니까, 어우.
이야.
야.
진짜 의미 있는 케이크네요, 정말. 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케이크.
뭐, 모든 거 많이 넣으면은 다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위에 올릴 수 있는 건 다 올리신 것 같아요.
처음에 좀 이상했는데.
틈이 없어.
어, 괜찮네.
틈이 없어. 나중에 초를 못 꽂겠더라고.
엄마, 사랑해 먹고 싶어.
누구 왔네? 누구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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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뭘 또 시키셨나 봐요?
얘들아, 택배 왔다.
네.
뭐야?
엄청 예쁜 거.
어, 뭐죠?
우리 온 가족 커플티.
뭐야?
아, 커플티.
아, 패밀리 룩을 준비하셨네.
아내에게는 이제 우리 가족 전체가 선물인 걸로 딱.
아, 저기 막 일 호, 이 호 써 있네요.
일 호.
근데 식구들 많으면은 저렇게 커플티 입고 음. 나들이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겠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삼 호. <laughs> 사 호. 향이야. 향이 거 받으세요. 다 받으세요. 소디 오 호.
오호.
자, 옷 입으세요 이제 다들. 옷 입어봐. 엄마 거. 아니 크게 입는 거야. 향이 거기 놓으세요.
입어봐. 아, 이쁘다.
응, 입어봐.
아, 이거.
어머, 오 호. 오가 이뻐요. 어, 사 호도 이쁩니다. 예, 사 호 이뻐요.
아유, 귀여워요.
예, 핑크색이니까 크게 이렇게 저항이 없네. 얘가 조금 이제 핑크색이니까 좀.
그렇죠, 그렇죠.
아, 이번엔 딱만
응. 응, 응. 엄마한테 빨리 편지 쓰자. 모여서. 자, 모이세요. 편지 쓰게. 이리야, 강찬아, 의찬아 편지 쓰자.
아버지가 좀 못마땅하십니다. 저거 입은 거를.
기다리고.
아. 뭐 어색한 거죠, 아버지는?
아, 향이가 약간 로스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응? 더 잘리네 근데. 써봐.
아, 또 먼저 쓰는 거라, 카드 쓰는 거라, 카드. 어.
엄마 사랑해요.
카드 쓰는 거야, 카드. 아우.
엄마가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쿠폰.
아, 아, 뭐
엄마, 엄마 몇 회권, 엄마 몇 회권, 몇 회권.
뭐
아, 이 아이디어가 참 좋아요.
아, 이분은 음. 조만간에 어린이집 차려야겠어요.
네.
저거는 강찬이 아이디어예요, 쿠폰은.
어, 설거지 해주게. 어.
다 생각.
자, 이제 갑니다.
어.
그 옷을 다 입고 가는 거죠?
네.
가자. 가자, 가자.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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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아, 느끼지만 엘리베이터에서 한참 나와.
진짜 많이 나온다. 이게 경차에 사람 많이 타기 막 그런 느낌 있잖아요.
조만간에 엘리베이터가 이제 경고음 울리게 생겼어요.
쫙 나오네, 엘리베이터.
네. 이제 여섯 채까지 나오면 이제 그렇게 되겠네요.
와, 이거.
지금 병원이죠. 아직 조리원 가기 전에.
네.
향이부터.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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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기어 들어와.
출산 축하합니다.
아, 엄마 좋아하셔.
출산 축하합니다.
아이고.
출산 축하합니다.
아, 이제 겉옷을 벗, 벗으면 더 놀랄 텐데.
요거 이제 케이크까지는 이제 뭐 했었는데 이제 커플티 이런 건 처음이에요. 그죠?
네.
박수!
이거 만들었어. 이거 만들었어.
자, 다 같이 불어.
이거 뭐야?
네, 우리가 만든 거야. 자기 이거 만든 거야. 자기야, 이거 아침부터 만든 거야.
아, 너무 좋아하시네.
그러니까 언니 모양새가 좀 이상, 이상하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이상한 걸 사왔네.
어, 어 아니 왜 크림이 덜, 덜 발라져?
엄마라고.
내가 만든 거야.
야, 너네 이거 마, 먹고 싶어서 어떻게 만들었어?
에이,
<laughs> 진짜 그랬지.
자, 준비, 얘들아.
아.
뭘 준비해?
아, 여기서부터 이제 또.
자, 이제 감동의 도가니다.
서프라이즈.
자, 준비.
맞아.
둘, 셋.
아, 아버님까지. 아우, 아버님까지. 아.
아버님까지.
야, 야, 아우, 좋아하시네, 좋아하셔. 아유.
아, 너무 좋아하시네요.
진짜 파안대소하네. 아내가.
야.
야, 엄청 좋아하네.
아니, 저는 보고 왔는데도 갑자기 뭉클해 또.
야.
어머.
아, 엄청 좋아해.
육남매 아빠.
육남매 아빠, 육남매 할머니.
내가 봐도 웃기다. 내가 봐도.
아버지도 그렇고, 아우, 저 아버님도 저거 며느리 위해서 저렇게 옷 입어주고 저 쉽지 않아요.
어머. 소리야. 자기야, 왜 소리 말을 이렇게 잘해?
그러니까.
아까 오면서 할머니 그러더라.
며칠 안 봤는데 이제 벌써 우리 소리 말을 잘해서
어, 소리도 많이 늘었어.
동생 생겨가지고 애가 많이 늘었어요.
애가 놀랐어요.
소리야. 어, 어, 말을 엄청 잘하네. 오, 오호야? 우리 소리 오호?
오호.
아, 내 거 갖고 왔어?
아, 엄마 거 있어요.
아,
육호 엄마.
그리고 언제 입어?
야, 저 입히고 가족 사진 찍으면 정말 작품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엄마, 얘 좀 봐, 말 되게 잘해.
그러니까 말 되게 잘해. 희야, 희야 이런 거 되게 잘해.
어.
자기야, 이거 완전 웃기지?
아, 음, 저 귀여워, 귀여워.
완전 징그럽지 못해.
예전부터 쟤를 주목하지 않았습니까?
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진짜.
아, 저는 이제 처음부터 제가 얘기했잖아요. 네.
자기도 입어 빨리.
입으라고? 나 지금?
응. 토니 아빠, 아빠 오잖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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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 잘하네 진짜.
엄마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장난한 뚜루뚜루 아빠 상어.
뚜루뚜루
드디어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걸 보여줄 시간이 왔습니다.
뭐?
서프라이즈 차렷!
또 뭐가 있어?
차렷!
왜 그래, 심장 무서워.
차렷! 차렷! 줄 서세요. 차렷! 순서대로. 자, 오 호도. 소리도 여기, 소리는 여기, 오 호. 자, 준비.
아유, 쟤도 뭐 한다고.
준비.
아이고.
준비, 차렷!
어.
허리, 손.
어, 쟤도 이제 많이 커서 진짜 애가 서, 서 있고 말이야, 가만히.
허리, 손.
어머, 다 한,
어, 허리, 손, 손, 허리.
제 머리 손으로 갔어요. 머리로 갔어요.
엄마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동생 나니까 애가 갑자기 의젓해졌네.
우리의 축복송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엄마는 사랑받기 위해, 엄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깜짝 놀라셨어.
엄마 또 너무 좋아하네.
어.
엄마의
아, 근데 되게 감동적일 것 같아요.
아니, 아까는 잘 못하더니 되게 잘하네요.
아이들이 이렇게 이런 노래 불러주면은 눈물 날 것 같아요. 엄마 입장에서.
아, 얘까지 이렇게. 어우.
사랑받기 위해, 엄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엄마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울더라고요. 근데 많이 참더라고요.
엄마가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자, 다 같이 엄마는 엄마는 사랑받기 위해
아, 진짜 감동이다.
예, 예, 이거 깔깔이용으로.
태어난 사람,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어머, 어머, 소리도 하네, 소리도 해.
어머, 얘도 해. M도 해.
소리 잘하네.
있지요. 다 같이 엄마는 엄마는
아, 향이 만지 못 따라하네.
태어난 사람.
며칠 지났더니 향이가 엄청 하는 거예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엄마
진짜 너무 아름답다. 아름답다. 너무 이쁘네.
다복합니다, 정말.
아.
어머님 아버님이 또 아주 흐뭇하게 보시고 계시고.
아, 도성수 씨도 눈물을 훔치시네요. 보시면서 뭔가.
아니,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제, 제가 다 목이 메려.
네. 도성수 씨 브이씨알이 더 감동적이에요. 네. 저희는 맨날 울어요, 가슴으로. 네.
케이크를 저렇게 안 남기고 다 먹을 수 있다는 게 어딥니까?
그러니까 맞아. 케이크 한 판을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다는 게 우리 보통 다 냉장고에 또 넣어놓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모자르죠, 한 판이.
케이크 싹 긁어, 싹 긁어, 깨끗하게 긁어.
아.
케이크 맛이 나네. 케이크 맛이 나. 응.
아, 나도 먹으려는데 왜 다 먹어?
초코 먹어, 초코.
먹어, 먹어.
먹어.
엄마 먹어? 형이는?
자기야.
형이는 먹었는데.
자기야. 할아버지도 같이 만들었어.
음.
어쨌든 우리 이제 큰 며느리가 이렇게 큰 가족을 만들어준 것을 참 감사하다. 감사하고 음, 뭐 앞으로 더 만들어도 상관없어.
이제 약간 포기하신 것 같아요. 네, 말리시다가 이제 포기하신
조크. 아, 집안의 조크.
갑자기 이제 와서 말릴 때 말릴 때 언제고 이제 와서
이제 아니 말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아닌 걸 이제 아는 거예요?
어, 어.
유머 감각이 있으셔. 유머.
이제 그만 날 거예요, 아버님.
오, 이제 그만 나신대요. 어, 선물?
아.
이거는 쿠폰, 이거는 편지.
아, 쿠폰까지.
아, 편지. 아까 편지 적었잖아요.
유준이가 직접 썼어? 진짜?
이게
뭔데?
자기야.
편지는 나 시간이 없어서 못해.
나는 나는 저기 돈으로 준비했어.
아무 텅 비었어.
아, 돈으로 준비했어. 아, 그래. 그럼 두둑히 넣어줬어야 되는.
자기 돈으로 준비했다고?
편지 편지?
뭐야?
그림?
설마 설마 돈이 하나도 없는 건 아니겠죠?
등본.
아, 등본!
아, 이게 또 의미 있네.
아, 주민센터에서 뭐라고 하더라고.
왜?
그만 나래. 그 종이가 모자란다고 칸이. 밤이 출생신고 했고요.
아, 여기 출생신고라고
출생신고.
아, 아이디어 좋아.
바로 하셨나 보다.
이제 아빠가 이게 쓰는 대로 이게 다 나라에 올라가는 거야. 아빠가 이거를 여섯 번째 쓴다. 아유.
어.
어, 이거 쓸 때마다 힘들어. 어.
이제 칸이 꽉 찼겠네요.
꽉 찼죠.
한 칸, 한 칸 남았어.
한 칸 남았어요?
그렇게 되지.
그 칸을 어떻게 채워야 되나?
야.
아, 아, 네네네네.
선물도 드리니까.
여섯째라서 주시는 거 아니고요?
아니요, 예. 아. 출산 장려금도 받으러 가셔야 돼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여섯째 출생 신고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처음이세요?
정말.
진짜 칸이 꽉 찼네.
꽉 차서 더 나면 곤란하대.
대박. 가족관계 증명서 대박. 원래 이십에서 사십인데.
우리 다 같이 인증샷 한번 찍을까? 그럴까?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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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기만 좀만 가면 돼. 됐어. 다, 저, 체크해, 저기 다 나오지, 잡아. 자, 스마일!